결국 상대 정글 쪽을 파고드는 움직임이 바이가 나중에 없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저렇게 하나 빼먹고 오는 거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가 되게 중요한 게 이 라인 swap 과정에서 상대가 라인을 먹고 있다는 건 원래 말이 안 되거든요.
네.
예.
그리고 이게 2렙이 빨리 찍히는 것도 사실 안 되는 건데.
네. 근데 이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나서스, 세라핀 막 이런 친구들 살상력이 부족해가지고 아 그래도
확 네.
라인도 띄워요, 라인도 띄워요.
그냥 기인이 배짱이거든요.
이야, 근데 그 배짱이 되는데요?
네. 너네 뭐 할 건데 니네가.
네.
나 가렌인데 눈도 깜짝 안 한다.
왜냐면 세 명이 정말 무해하게 느껴져요.
네.
무해하게.
네.
뭔데? 들어와봐.
게다가 3레벨을 찍어놨기 때문에 이거 먹고 가겠다는 생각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들어와봐. 네.
야, 이거 그냥 어때요?
실제로 너무 너무 다 평화로워요.
아니
나서스 세라핀이.
진짜.
<laughs> 이게
그래서 또 누군가를 불러와야 돼요.
네.
그러면 이번에 그래도 우리가 3명이면
와, 근데 이거 가렌이 6렙 찍으면 또 데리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 다이브
자, 아카니
아, 6렙인데.
깔끔하게 되나요?
6렙인데, 6렙인데.
다이브가 깔끔하게.
일단 빠져봐. 일단 빠져봐.
아, 이거 뭐 다 던지는데 뭘.
일단 빠져봐.
세 명이 뭔가를 다 쏟아붓는데 왜 이래요?
네. 일단 진영 다시 잡아. 친구들이 근데 이미 외통수인가요? 아 그래도 타고 넘어가면
와, 근데 점멸이 없어서 점멸이
왔으니.
정의가
없어요.
왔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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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는데!
정의인가요?
예.
그리고 벽에서 무너집니다. 자신의 머리를 뒤뜯고 있는 루시에데.
주도권이 좋은 조합이라서.
그런데 스카너가 들어왔고요.
일단 킹게 커졌어요. 일단 네.
일단 킹게 잡혔고,
아, 이거 광역기를
그리고 바로 모함도 다시
아, 길에 다 막혔어요.
빼먹긴 하는데
그리고 에이밍이
모함. 야, 이거 근데 옆으로 도는데 루시드 위치.
이거 공사 치면서 한번 가보나요?
잠깐만요.
그래도 안쪽 들어왔습니다. 근데 사이즈 안 맞죠?
아, 근데 이게 타이밍이
일단 바로 죽었고 아 이러면
아, 이러면 나머지가 들어왔는데
엇갈려가지고
아 이게 되나요?
이걸 랩점을 깨물어버려요.
이미 진영이
그리고 망가집니다.
아 젠지
젠지 트리플 K와 함께 상대편을 쓸어버렸습니다. 젠지.
장막 쓰면서 잘 빠지네요.
유충 쪽에 이제 스펀지가 있습니다.
오, 근데 체력이 네.
이거 좀 많이 맞긴 맞았어요.
유충이 좀 많이 절대의 번개
탈리아 체력 안 좋아요.
이거 위험한데 벌써 날카로운 소용돌이
이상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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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그리고 라스칼도 도망은 가는데
라스칼비 장나 김채년
이게 따라가는 과정에서 너무 많이 맞았어요. 창도 맞고.
와, 아니 저걸 저렇게 맞추네요. 그리고 나서 체력 관리가 안 돼 있는 상대를 보자마자 기인이 달려드는데 아 이거 반응 안 되죠.
정돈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변으로 이제 콜사인이 오면서 동료들을 좀 부르고 있습니다. 젠지.
2차 타워를 한번
아 이게 살짝 살짝.
아유 예.
아.
이거는 뭐 쳤는데
방어복 카이사 함께
카이사랑 같이. 근데 이게 두 명의
하지만 도리어 이것은 매복!
대기하고 있었어요.
함정이었어요.
아니 이건 젠지의 함정.
매복!
아, 걸렸구나 DRX.
먹고 있는데 여기 온 협곡이 다 이 대농장이 다 캐년 겁니다.
옆으로 왜 왔어요?
오, 좀 위험하게 끌려왔는데요.
옆으로 왜 데리고 왔어요? 왜 데리고 왔어요? 기인 이렇게 킨!
인.
솔로 킬!
매번 봐도 새롭고 놀라운 기인의 크산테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그 상태죠.
탑 잡은 것 같은데?
근데 이거 기인 터트리기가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전령까지만 일단 활용을 하자.
예.
아니,
아니 이게
정렬을
기인이?
근데 오히려 전멸을 역으로 빼고? 아니 이거 아무리 그래도
박진했는데 아니 정렬 뚫어요?
아니 아무리 이게 이렇게 돼요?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이게 아무리 크산테여도 이게 되네요.
네, 본인들이 해야 할 플레이들을 하고 있어요.
아, 여기서 이게 3대1에 전령까지 풀린 상황인데 그냥 갑자기 크산테가 앞으로 나가서요. 자이라 점멸을 빼더니 심지어 카서스 받아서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교환은 된 건 맞는데 원래는 아마 저 전령을.